사무엘서에는 4명의 주인공이 있습니다. 4명의 주인공 중에 2명은 실패한 인생, 2명은 성공한 인생으로 인생을 마쳤습니다. 2명은 적자 인생으로 생을 마감했고 2명은 흑자 인생으로 인생을 마쳤습니다. 그 4명이 누구냐? 엘리 대제사장, 사무엘 선지, 사울왕, 다윗왕. 4명이 사무엘서의 주인공입니다. 그런데 엘리 대제사장과 사울왕은 실패한 인생, 적자 인생으로 끝났고, 사무엘 선지, 다윗왕은 성공한 삶, 흑자 인생으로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가 사무엘서 같은 책을 묵상하면서 거기에 대해서 질문을 해야 합니다. 왜 4명의 주인공 중에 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시작을 하고 평생을 하나님을 섬기면서 살았던 사람들인데 왜 엘리 대제사장과 사울왕은 그 인생이 적자로 끝났을까? 같은 시대에 같은 하늘 아래 같은 고민하면서 살았던 사무엘 선지와 다윗 왕은 어떻게 하여 성공한 인생, 흑자 인생으로 끝마칠 수 있었을까? 그 경우를 깊이 묵상하면서 우리 자신의 삶을 견주어 생각해 볼 수 있어야 합니다. 먼저 우리가 엘리 대제사장의 경우를 살펴보겠습니다. 40년간 대제사장으로 있었습니다. 당대 대제사장이라면은 하늘같이 높은 집안이지요. 대제사장 엘리 가문을 하나님이 축복하셨다 했습니다. 사무엘서를 읽어보면은 엘리 대제사장의 가문은 그 축복이 하루 이틀에 임한 것이 아니고 벌써 애굽 종살이 할 때부터 엘리 대제사장의 가문에 축복하셔서 영적인 권위를 가지게 하고 선택된 가문으로서 축복을 누리게 했습니다. 그래서 엘리 대제사장이 나이 늙어서 완전히 노쇠할 때까지 대제사장직을 유지하면서 지냈는데 왜 그 가정이 그렇게 적자 인생으로, 적자 가문으로 끝났느냐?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깊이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사무엘상 2장 29절 한번 보겠습니다. 사무엘상 2장 29절에 보면은 엘리 대제사장의 가정이 조상 때로부터 받았던 축복과 그 귀한 영적 권위를 왜 손상을 입고 왜 그렇게 몰락하는 가정이 됐느냐? 사무엘상 2장 12절을 먼저 보겠습니다. 12절. 엘리의 아들들은 행실이 나빠 여호와를 알지 못하더라. 엘리 대제사장의 아들 둘이 문제랬습니다. 이름이 홉니와 비느하스입니다. 이들이 아버지의 권세를 믿고 타락을 해서 성전의 백성들이 바치는 제물을 막 훼손을 하고 남용을 하고 성전에 시종드는 여자들을 막 건드리고 하나님 앞에서 사람들 앞에서 몹쓸 짓을 했습니다. 그런데 호주가 되고 대제사장 되는 엘리가 그걸 방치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뭐라고 꾸지람했냐면은 29절 말씀, 사무엘상 2장 29절, 하나님께서 엘리 대제사장에게 가차없는 책망을 하십니다. 29절, 너희는 어찌하여 내가 처소에서 명한 내 제물과 예물을 밟으며 하나님 앞에 드리는 제물을 남용하고 훼손하고 하나님께 바쳐지는 제물이 제단에 바쳐지기 전에 먼저 자기들이 살코기를 뜯어서 먹고 그런 짓들을 했습니다. 그걸 하나님께서 그냥 넘어가지 아니하시는 겁니다. 왜 그런 무엄한 짓을 하게 됐느냐? 원인을 하나님께서 지적하시기를 너 아들들을 나보다 더 중히 여겨 내 백성 이스라엘에 드리는 가장 좋은 것으로 너희들 살찌게 하느냐? 그 이유가 뭐냐? 하나님보다 자식을 더 소중히 여겨서 자식 귀한 거는 뭐 인간의 천륜인데 그건 당연한 것인데, 하나님의 자리에 자식을 낳아가지고 자식을 꾸지람해야 될 때, 책망해야 될 때 책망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교훈으로 이끌지 않고 오냐 오냐 그냥 하자는 대로 방치해서 그들이 하나님 전에서 할 수 없는 짓을 했습니다. 너는 왜 너 아들들을 나보다 더 소중히 여겼느냐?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떤 징벌을 가하셨느냐? 너희 집에서 노인이 없어지리라. 젊어서 다 비명횡사하고 내가 너희 집안에 주었던 축복을 다른 가문으로 옮기겠다. 그래서 그 명문 집안이 완전히 적자 인생으로 끝납니다. 34절 말씀. 사무엘상 2장 34절. 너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한날에 죽으리니 그들이 당한 그 일이 너에게 표징이 되리라. 그렇게 하나님보다 더 소중히 여겼던 아들들이 한날 한시에 블레셋과 싸우다가 떼죽음을 당하고 맙니다. 그 소문을 듣고 아버지 엘리 대제사장이 그 소식 듣고 너무 놀래서 넘어졌는데 목이 부러져 죽었습니다. 그래 그 집안에 과부만 남게 된 거지요. 특별히 성경 말씀에 보면 엘리 대제사장이 넘어져 목이 부러져 죽게 된 이유를 몸이 비만한지라. 뚱보. 제사장이 뭐 쓸데없이 많이 먹어가지고 너무 비만해서 아들들이 전사한 소식 듣고 놀래서 넘어졌는데 자기 체중에 못 이겨서 목이 부러져 죽은 거지요. 완전히 그 가문이 적자로 끝나버린 겁니다. 사울왕 한 가지입니다. 사울왕은 참 동정이 가는 인물입니다. 사울은 정서적으로 예민하고 인물이 출중하고 40년간 이스라엘의 왕으로 있으면서 제1대 왕입니다.
통일왕국을 다스린 초대 왕으로서 업적도 크고 인물이 준수합니다. 근데 불행하게도 요즘 말하면 조울증 같은 데 걸렸어요. 조울증. 감정의 기복이 너무 심하고 너무 갈등형, 갈등. 자기 갈등 때문에 자기 인생을 망친 사람이 사울입니다. 그 사울에게 2장 29절 말씀, 2장 29절 말씀, 사무엘상 2장 29절에 가서 그 사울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사울에 대하여 내가 사울을 왕으로 택한 것을 후회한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왕을 택한 것을 후회할 정도니까 그게 어떻게겠습니까? 성경에 하나님이 후회한다는 말이 두 번 나옵니다. 먼저 15장 11절 보겠습니다. 15장 11절 말씀. 사무엘상 15장 11절 말씀에 내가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하노니, 왜냐? 하나님의 뜻을 준행하는 도구로 그를 왕을 세웠는데 왕이 된 뒤에 인기에 영합해서 자기 자신이 이익이 추구하고 자기 욕심을 채우고 자꾸 자기 자리를 지키느라고 민심의 향배를 살피고 하나님의 뜻을 저버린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사울을 왕을 세운 것을 후회한다. 후회하노니 그가 돌이켜서 나를 따르지 아니하며 내 명령을 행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하신지라. 사무엘이 근심하여 온 밤을 여호와께 부르짖으니라. 그 선지자 사무엘이 자기가 기름 부어 세운 사울 왕을 하나님이 왕 세운 것을 후회한다 하시니까 너무 비통해서 밤새 잠을 자지 못하고 하나님께 사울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사울을 위해서 아주 비통하면서 잠을 못 자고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예. 우리 9장 15절에 보면은 9장 15절에 보면은 그 사울에 대해서 하나님이 애통하는 말씀이 나옵니다. 9장 15절입니다. 15절. 사울이 오기 전날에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알게 하여 이르시되 내일 이맘때 내가 베냐민 땅에서 한 사람을 너게 보내리니 너는 그에게 기름을 부어 내 백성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삼으라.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통해서 그를 지도자로 삼으신 겁니다. 그런데 그 사무엘이 하나님 앞에서 빗나가니까 하나님이 얼마나 하나님께서 후회하신다 하니까 얼마나 답답했겠습니까? 그 사무엘의 사울 왕의 비극이 뭐냐? 예. 15장 22절 말씀, 15장 사무엘상 15장 22절입니다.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신 같이 좋아하시나이까? 그 다음 같이 읽겠습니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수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하나님 앞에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 백성들의 인기, 겉으로 보기에 뭐 이벤트 이런 게 아니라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 겉으로 매끈하고 인기 있고 박수 받는데 속중심은 하나님 섬기는 순종이 아니다. 인간적인 인위적인 것을 추구한다. 그 대표적인 경우가 사울이지요. 사울. 사울이 나중에 어디까지 가버렸느냐? 블레셋 쳐들어와 가지고 나라가 거들나게 됐습니다. 그때 사울이 어디까지 가버렸느냐 하면은 28장 4절입니다. 사무엘상 28장 4절 말씀 보면은 심각해지지요. 젊은 날에 하나님 잘 섬기고 젊은 날에 인기 있고 백성의 박수 받다가 나이 들어가면서 서서히 서서히 변질돼 버리는 겁니다. 28장 4절. 블레셋 사람들이 모여 수넴에 이르러 진침해 사울이 온 이스라엘을 모아 길보아에 진쳤더니 사울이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보고 두려워서 그의 마음이 크게 떨린지라. 블레셋이 쳐들어왔을 때에 하나님을 바라보던 시선을 잃어버리니까 마음이 떨렸습니다. 두려워졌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냐? 7절, 결정적인 사울의 실패입니다. 사울의 평생에 걸친 인생이 적자로 떨어지는 그 순간입니다. 바로 28장 7절입니다.
사울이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나를 위하여 신접한 여인을 찾으라. 내가 그리로 가서 그에게 물으리라 하니 그의 신하들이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엔돌에 신접한 여인이 있나이다. 신접한 여인 아시지요? 쪽집게 무당이에요. 쪽집게 무당. 쪽집게 무당을 찾아라. 쪽집게 무당한테 내가 가서 물어봐야 되겠다. 하나님이 이 민족적인 위기에 응답 안 하시니 내가 신접한 여인 쪽집게 무당 찾아서 내가 하겠노라. 얼마나 사람이 변질돼 버렸으면은 하나님이 세운 왕인데 국가적인 위기에 하나님은 잊어버리고 무당을 찾아라. 그래서 결국은 그 전쟁에서 아들들하고 다 같이 전사해 버렸습니다. 완전히 적자 인생으로 끝났지요. 그런데 사울이 그렇게 없애려고 그러던 다윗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다윗은 가장 인생의 위기를 만났을 때에 다윗은 하나님 앞에서 살아갑니다. 30장 1절 말씀, 사무엘상 30장 1절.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사흘 만에 시글락에 이른 때에 아말렉 사람들이 이미 네겝과 시글락을 침노하였는데 그들이 시글락을 쳐서 불사르고, 다윗과 그의 신하들이 출정 나간 사이에 다윗이 사는 그 동네에 블레셋 사람들이 쳐들어와서 마을을 다 불태워버리고 가족들을 전부 포로로 끌어갔습니다. 그때 포로로 끌려가면은 평생 노예 생활을 하는 거지요. 너무 전쟁터에서 돌아보니까 가족들이 다 잡혀가 버리니까 너무 슬퍼서 6절 말씀, 30장 6절. 백성들이 자녀들 때문에 마음이 슬퍼서 다윗을 돌로 치자 하니 다윗이 크게 다급하였으나 고단 그의 하나님 여호와를 힘입고 용기를 얻었더라. 신하들이 너무 마음이 획 도니까 이 지도자 때문에 그렇다. 엉터리 지도자 때문에 가족들 다 잃었다 하고 다윗을 돌로 칠라 그랬습니다. 얼마나 다급했겠습니까?
사울은 그런 때에 쪽집게 무당 찾아봐라 그랬지요. 다윗은 달랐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한 고로 마음에 흔들리지 아니했습니다. 그래서 8절 말씀, 8절이 다윗이 그 인생이 온갖 수난과 고난 중에서 흑자 인생으로 끝난 비결입니다. 8절 처음에 뭐라 그랬습니까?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와 이르되 내가 이 군대를 추격하면 따라잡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대답하시되 그를 쫓아가라. 너가 반드시 따라잡고 도로 찾으리라. 하나님께 무릎 꿇고 기도한 겁니다. 사무엘상, 사무엘하, 사무엘서에 다윗이 여호와께 물어가로되 계속 나옵니다. 계속. 다윗이 다급하고 급할 때마다 하나님께 묻습니다. 하나님 어찌해야 될까요? 따라 붙여야 될까요? 가야 될까요? 나중에 헤브론으로 옮길 때도 그리 가야 될까요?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와 가로되. 여러분, 오늘 우리가 결론으로 마음에 담아야 될 일이 있습니다. 인생 사노라면은 절벽에 만나고 한계 상황을 만나고 다급한 일을 만나고 궁지에 몰릴 때 사울처럼 허둥지둥하고 세상 것 찾지 아니하고 여호와께 물어가라되 다윗처럼 선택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럴 때가 하나님께 기도하여 응답받아야 될 때다. 마음에 꼭 다짐하시기를 바랍니다. 신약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베드로와 유다가 있습니다. 유다는 12제자 중에 제일 똑똑했습니다. 유다는 출신이 운동권 출신입니다. 그 말은 나라를 사랑해서 민족 정신이 있어가지고 우리가 로마에서 어떻게 독립을 쟁취하고 독립국가를 이루느냐, 그런 소망을 가지고 예수님의 능력이 출중하니까 예수님의 능력이 로마 식민지에서 해방되는 데 크게 쓰이지 않을까, 이런 열망을 가지고 예수님의 제자가 됐던 분입니다. 그러나 나중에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게 자기 생각하고 다르거든요. 내 나라는 땅에 속한 나라가 아니다. 뭐 이러니까 많이 실망하고 스스로 배반감을 느꼈겠지요. 스승을 팔았습니다. 그리고 나중에도 그게 너무 자기한테 부담이 돼서, 여러분 마태복음 27장 3절 보면은 가룟 유다의 비극이 있습니다. 가룟 유다. 가룟 유다가 마지막에 가서 어떤 비극으로 끝납니까? 그때에 예수를 판 유다가 그의 정죄됨을 보고 그 다음 뭐라 그랬습니까? 스스로 뉘우쳐. 아, 내가 잘못했구나. 죄 없는 스승을 팔았구나. 스스로 뉘우쳐 그 은 30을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도로 갖다 주며 이르되 내가 무죄한 피를 팔고 죄를 범하였도다 하니 그들이 이르되 그것이 우리에게 무슨 상관이냐, 너가 당하라 하거늘. 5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유다가 은을 성소에 던져놓고 물러가서 스스로 목매어 죽은지라. 가룟 유다의 비극이지요. 젊은 날에 애국심도 있고 뭔가 추구해서 예수님의 제자가 됐는데, 제일 똑똑해서 재정관리 담당까지 했는데 나중에 스스로 목매 죽었습니다. 유다의 비극이지요. 결국 그 인생이 적자 인생으로 끝났습니다. 그런데 유다보다 덜 똑똑하고 공부도 덜하고 그랬던 베드로는 어떻게 됐습니까? 베드로도 예수님을 배반했습니다. 저주하면서 예수님을 배반했습니다. 26장입니다. 마태복음 26장 73절 말씀. 조금 후에 곁에 있던 사람들이 나와 베드로에게 이르되 너도 진실로 그 당이라. 너 말소리가 너를 표명한다 하거늘. 갈릴리 방언을 쓰니까 당신 말하는 게 나사렛 예수하고 같은 갈릴리파다 그랬더니 베드로가 뭐라고 부인합니까? 74절. 그가 저주하며 맹세하여 이르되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하니 곧 닭이 울더라. 예수님을 세 번째 그냥 부인한 게 아니고 저주하면서, 그런 인간은 나는 아무 상관없다고, 응? 뭐 저주하면서 부인했는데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닭이 울었습니다. 그 닭 우는 소리를 듣고 75절 베드로의 승리가 요겁니다. 요거. 가룟 유다도 예수님을 배반하고 베드로도 배반했는데 결론이 다릅니다. 가룟 유다는 스스로 돌이켜 스스로 목매 죽었지만은 베드로는 75절 이에 베드로가 예수의 말씀에 달 울기 전에 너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그 다음 뭐라 그랬습니까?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니라.
통곡하면서 회개했습니다. 뭐이 생각나서 그랬다 그랬습니까? 예수님의 말씀이 생각나서 예수님의 말씀 앞에서 통곡하며 자기 회개하고 오순절 맞아서 제자로서의 위대한 사도가 됩니다. 가룟 유다는 하나님 예수님의 말씀 생각하지 못하고 스스로 뉘우쳐 스스로 목매 죽었습니다. 인생사노라면은 젊어서 장년을 지나서 나이 들어가면서 이런 사연 저런 사연 맺습니다. 우리가 유다처럼 인생을 적자로 끝낼 것인가? 베드로처럼 허물이 있되 흑자로 마무리할 것인가? 엘리나 사울처럼 적자 인생, 실패한 인생으로 끝낼 것인가? 사무엘이나 다윗처럼 승리한 인생, 흑자 인생으로 끝낼 것인가? 깊이 묵상하고 적용해서 하나님 앞에서 흑자 인생으로 인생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